내가 흔들려요. 나는.
아이고.
오른손 왼손은 안 흔들.
에헤이. 아, 이거 뭐야? 왜 이러지? 어?
안녕하세요, 하니홈스입니다. 오늘은 시니어 골프 모임이 있어서요, 용인 양지CC를 방문합니다. 연배가 좀 있으신 형님들하고요, 한 달에 한 번 모이는 만큼 좀 잘 쳐보려고 나름 <laughs> 연습을 좀 했는데, 골프 참 어렵습니다. 역시나 이번 라운딩 내내 좀 헤매고 좌절 그 연속입니다. 참고로 양지CC는요, 모처럼 방문했는데 솔직히 코스 그 자체도 조금 별로고요. 시설도 역대급으로 아주 낡았음에도 가깝다는 이유 하나만큼으로 그린피를 아주 좀 짱짱하게 받는 곳입니다. 물론 오래돼서 나무 숲이 좀 울창하다 보니까요, 여름 한철에도 나름 방문 목적은 있다고는 합니다만은 글쎄요, 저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주로 제 개인적인 아주 주관적인 라운딩 위주로 찍었으니요, 그냥 편하게 한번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라운지고 그린피가 봅시다. 5월 그린피 주중에 6시 때 16만원, 27만원, 캐디피 15만원, 카트비 10만원. 많이 좀 낡았습니다. 오래된 골프장 같죠? 이게 시설의 전부입니다. 굉장히 좀 낡았지요. 예.
여기는 양지파인CC는 일단은 숲이 먹어주네요. 숲이 멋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코스가 나쁜 편은 아닌데, 그냥 오늘은 뭐 거리 상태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예.
어머, 나가버렸어. 다시 하나 해.
조금 짧았어요.
에?
예?
나이스 샷. 55대야.
못 박아버리네.
포인트가 지금 몇 군데가 나오니까 그냥 뭐 꼭
여긴 저수지가 가장 멋있습니다. 양지CC의 가장 뭐 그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
아니, 뭔 말인 건 충분히 알았고, 그 내용은 내가 이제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좀 열심히 할 적에 우선 비용적으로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비용적을 가지고 언제만.
여기 뭐 그늘집인 것 같아요. 최고의 view인데 이렇게 텅텅 비어 있어서 안타깝습니다. 경치는 좋죠?
거긴 진짜 넓고 좋아.
아, lakeside 좋죠. 그 서코스가 제일 좋지 않습니까?
아니야, 동코스가 다
다 동코스가 좋나요?
동코스가 짧아.
서코스가 저기잖아요. 저기
유용 코스.
회원 코스.
그니까요. 밸리 있고 막 이렇게 막 넓은 데잖아요.
아니, 밸리는 아닌데, 저 다 넓어.
그 해저드 있고.
아니, 다 해저드 있지. 그러니까 lake side지.
<laughs>
거기에 해저드 삥 둘러싸여 있는데.
아니, 그러니까 넓은 거 큰 거 있잖아요. 해저.
190이 넘어가요. 그러니까
애매하다.
어디에요? 저기요? 박스? 뭘 끌어가?
스윙을 못하는 거야.
희한하게 돼 있네. 볼! 이런 골프장은 또 처음이죠. <laughs> 지난번에 왔을 때 이렇게 돼 있었나? 잘 모르겠는데. 자, 일단 한번 쳐봅시다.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보고 한번. 에이밍 한 다음에 여기 일 있네요. 오, 강 같기도 하고. 올라는 못 갔어요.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맞네. 이게 아침에 새벽 골프가 안 좋은 게 뭐냐면 <laughs> 몸이 좀 굳어요. 그리고 또 저같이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치는 사람들은 감각이 없는 거야. 감각이. 필드 감각이 없으니까 이게 이제 후반전은 돼야죠. 좀 감이 좀 오는 것 같아요. 공이 안 보입니다. 하필이면 샌드에 들어갔네 이거. 에이, 머리 아프네. 자, 타겟을 정한 다음에 만만치가 않죠 이거는. 아, 이거는 최선을 다했다.
참 간만에 나오니까 이 숏 게임 감각이 없어요. 어디 한번 잘 한번 쳐봅시다.
너무 잘 맛있어. 앞에 떠 있는데 튀어서 나가네.
어프로치 개판입니다. 참 찍지를 못하니까.
이게 이 길게 빼니까 그런 증상이 나오는 거예요.
아, 예.
이것은 잘못하면 이 뒷땅 나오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이걸 슬포시 갖다 바로 찍어줘야 해요. 바로.
예.
공을 이렇게 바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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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뭔 말인지 알죠? 그렇게 하는 거예요.
아이씨. 바로 찍어줘야 된다. 뭐? 아이씨. 헤드업을 했나? 자, 이제 날씨가 아주 끝내줍니다. 이제 뭐 몇 홀 남지 않은 것 같아요. 열심히 쳐야죠. 아, 일단은 이렇게 간만에 필드에 나오니까 골프가 잘 안 되네. 아, 이 골프 너무 어려운 운동입니다. 이거 몸을 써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요. 이거는 머리 쓰는 것도 아니고 감각적으로 좀 쳐야 되는데, 이게 이제 운동신경이 없는 건지 내가 이 저주받을 몸인지 모르겠네. 하여튼 이게 좋은 날씨에 운동을 하는 거는 굉장히 좀 좋습니다만, 항상 골프는 역시나 이 비용적으로도 좀 비싸고요. 어떻게 보면 여긴 참 undulation이 많네요. 여기는 산악지형이네. 별로 개인적으로는 <laughs> 선호하지 않는 코스입니다.
좀 더 천천히. 왼손은 안 흔들려. 근데 오른손은 흔들려. 아, 그래요? 네. 씨알.
거기 180 찍히고 뒤에 수분 250 찍히고.
그죠? 숲을 찍었나 봐요.
천천히 해야 되겠다. 천천히. 또 급하게 쳤다.
아주 그냥 양이의 천국이구나. 미야옹 미야옹, 이리와 이리와. 아저씨 무서운 사람 아닌데. 미야옹. 양이 도망가 버렸어.
그러니까 제가 시리든 차를 가지고 나하고는 좀 거리가 안 맞은 차를 거리가 맞으면 나는 최대한 차 타고 다니는데 거리가 안 맞아.
쳐도 될 것 같아요.
여기가 아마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 아유, 탔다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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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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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우.
105m.